캐스팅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네.
어떻게 하면 캐스팅 없는 스윙을 만들 수 있을지 일단 박하림 프로가 먼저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에 빗대어서 캐스팅도 하나의 원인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엄청나게 많은 원인인데 오늘 레슨에 빗대어 본다면 일단 백스윙이 잘못된 거죠.
맞아요.
그러면 내가 회전을 하거나 뭔가를 하면 빨리 풀어야지만 내가 몸이 앞으로 상체가 우리가 덮어친다는 느낌을 하잖아요.
아.
덮어쳤을 때 손목을 유지해버리면 생크나 아니면 슬라이스 아니면 엄청난 미스 샷이 나기 때문에 내가 엎어쳤을 때 백스윙이 역피봇이 나고 덮어칠 때 손목을 빨리 풀어야지만 맞는 이런 보상 동작으로 가기 때문에 백스윙은 무조건 하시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오늘 이제 백스윙을 했을 때 저는 오른쪽 힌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얘기는 어떤 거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체크를 한번 <laughs> 하셔야 돼요. 항상 체크를 해야 내가 뭔지 안다.
그러니까 진단을 먼저 해라.
네, 그렇죠.
<laughs>
예.
진단을 하셔야 되는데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 백스윙 했을 때 오른손 어떻게 하라 그러죠? 자,
한번 받쳐라.
쟁반 받치듯이.
예.
그렇죠. 자, 진달래 아나운서도 그러고 안현준 아나운서도 그러고, 자, 백스윙을 했을 때 요렇게 하고 있죠. 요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뭐예요?
어떤 거냐면 이렇게 되게 되면 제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손목은 어떻게 쓰기가 편할까요?
음.
이렇게 쓰기가 편하겠죠.
예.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쟁반을 받쳐라 요렇게 하는 것보다 저번 시간에 제가 손가락을 디귿을 만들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자, 아이언맨 펭귄을 하고요.
어, 펭귄.
네, 펭귄.
그대로 들어서 디귿을 만들면 됩니다.
아,
네.
넥스트
아.
넥스트 레벨.
레벨이네요.
네.
예, 예, 예.
<laughs> 어.
네. 디귿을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면
어우, 어우.
오, 예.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다운스윙의 포지션이 나오는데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이 올바르게 들어가면 보세요.
오.
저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오른손에 이런 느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약간 느낌이 디귿을 만들고 내 손가락 끝을 이렇게 만들어 주어서 이런 연습을 하게 된다면 약간 느낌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잡는 것보다 백스윙을 그러면 내가 힘을 조금 쓰면 이게 <laughs> 풀면서 약간 캐스팅이 이렇게 나요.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면 팔꿈치가 이렇게 빠지는 현상도 굉장히 많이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
손끝이 머리를 바라봐야 하나요?
그렇죠. 손끝이 내 길을 바라보게 관전오리를 이렇게. 그래서 다음 스윙은 이렇게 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캐스팅은 유지가 되고 칠 수가 있겠죠.
저 지금 따라하고
쉽게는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되게 근데
네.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너무 머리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너무 뒤로 가는 거 아닌가, 클럽이? 이 생각도 들거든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자신의 핸드폰으로 <laughs> 스윙을
아, 찍어봐야 돼요?
아.
찍어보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했을 때 와, 막 이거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제가 이 상태로 그대로 한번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왜냐면 스윙 진단이.
괜찮네요.
그랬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팔꿈치가 이거보다는 이게 낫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쵸.
네.
네. 근데 내가 만약에 손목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될 확률이 크거든요.
음.
얘를 그러니까 락을 건다는 느낌.
음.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들면 팔꿈치가 빼고 싶어도 한번 빼보세요. 안 빠지거든요.
힘들어요.
네.
예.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유연성을 평소에 키워주시고 펭귄과 아이언맨, <laughs> 디그까지 연결하는 이런 스윙을 하시면 캐스팅도 조금 더 많이 보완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음.
백스윙까지도 완벽하게 좋아지죠.